해외에 계신 분들이 상속과 관련된 분쟁이 생기셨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뭐 본인이 직접 뭐 비행기 타고 와서 일일이 다 출석을 하셔야 되는지.
네, 원칙적으로는 그게 맞아요.
음.
원칙적으로는 본인이 출석을 하셔야 돼요. 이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소송 대리인을 선임하죠.
안녕하세요. 십팔 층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오늘 제가 궁금한 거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이제 주로 해외에 거주하시는 경우에 관해서 좀 궁금했어요.
네. 그쵸. 해외에도 많이 이제 상속자분들은 계시잖아요. 해외에 많이 나가, 또 해외에 많이 나가, 맞아요.
또 자산가분들이 또 해외에 많이 계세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분쟁이 생기는데 해외에 계신 분들이 상속과 관련된 분쟁이 생기셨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뭐 본인이 직접 뭐 비행기 타고 와서 일일이 다 출석을 하셔야 되는지.
네, 원칙적으로는 그게 맞아요.
음,
원칙적으로는 본인이 출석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출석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은 소송 대리인을 선임하죠.
음, 변호사죠, 그게.
네, 네, 네.
네.
변호사만 가능하죠. 현재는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서 이제 그 법정에 출석을 시키면 됩니다.
음, 음.
꼭 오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꼭 소송이 아니어도 그 전에 준비 과정에서도 대리인이 좀 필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증거를 수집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보통 그런 경우에 가족들이 사실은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게 상속 분쟁이 시작됐다는 것은 이미 가족들이랑 좀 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네, 네. <laughs> 등을 돌렸다는 얘기죠. 네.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변호사를 선임하면 변호사가 대신해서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상속 분쟁을 잘 해결을 하셔서 이제 상속분을 받으셨어요.
네, 네, 네.
그럼 이 재산을 어쨌든 근거지가 해외시니까 해외로 가져가셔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가지고 가시나요?
이게 원칙적으로는 가져가는 게 맞는데, 그 우리나라 과세 당국이 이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죠.
음, 그렇죠.
내 세금은 내고 가져가야 되니까 관련돼서 이제 요런 세무 조사를 다 끝내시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과세 관청에 대해서 허가를 받아서야지 반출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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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통은 상속세 신고 기간이 있고, 신고 기간이 지난 다음에 또 몇 달 안쪽에 세무조사가 나오거든요.
네.
그걸 다 끝나시고 난 다음에 이제 허가를 받으시고 가져가 나오면 되는데, 그 전에 반출하시고 싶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음,
그런 경우는 네, 따로 이제 그 과세관청에 허락을 받거나 아니면 어, 법원의 판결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마찬가지로 <laughs> 과세관청에 허락을 맡아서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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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쉽진 않습니다.
이 상속이라는 게 진행하다 보면 세금하고 연관이 많이 돼 있어서 단순히 이 상속 문제만이 아니라 그 세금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보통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상속 분쟁과 관련됐을 때 상속이랑 세금 부분을 둘 다 아는 사람을 예, 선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쵸. 대리인으로 선임하시는 게, 네.
예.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 뭐 대리인 선임하면 되는데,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제 국내에 있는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하려면 어떤 절차를 보통 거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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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요새는 워낙 예전에는 되게 어려웠어요. 그게 예전에는 일단 인터넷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어려웠는데 이제는 사실 인터넷으로 검색이 다 가능하잖아요.
음, 음,
물론 이제 아는 사람이 좀 믿을 만한 변호사가 있으면 그분을 선임하시면 좋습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게 아니시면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뭐 훌륭한 변호사님 나, 많이 나오니까 좀 알아보시고 그분한테 연락을 해서 뭐 이제 선임 계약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음.
예.
그렇죠. 요새는 뭐 이메일도 워낙 잘 되고 또 저희도 실제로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화상으로도 회의를 많이 해요.
네. 맞습니다. 네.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 있어서.
네. 저도 미국에서도 받고 일본에서도 받고 네, 중국에서도 받고 다 봤는데 문제 없이 다 처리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떻게 오늘도 정보 유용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십팔 층 변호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